이 새벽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4장의 말씀입니다. 잠언 24장 1절 말씀부터 우리 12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우리 마지막 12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악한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들과 어울리고 싶어 하지도 말아라. 그들의 마음은 폭력을 꾀하고 그들의 입술은 남을 해칠 말만 하기 때문이다. 집은 지혜로 지어지고 명철로 튼튼해진다. 지식이 있어야 방마다 온갖 귀하고 아름다운 보화가 가득 찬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힘이 센 사람보다 더 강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기운이 센 사람보다 더 강하다. 전략을 세운 다음에야 전쟁을 할 수 있고 참모가 많아야 승리할 수 있다. 지혜는 너무 높이 있어서 어리석은 사람이 거기에 미치지 못하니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이 모인 데서 입을 열지 못한다. 늘 악한 일만 꾀하는 사람은 이간질꾼이라고 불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죄 짓는 것만 계획한다. 오만한 사람은 누구에게나 미움을 받는다. 재난을 당할 때에 낙심하는 것은 너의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너는 죽을 자리로 끌려가는 사람을 건져주고 살해될 사람을 돕는데 인색하지 말아라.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는 그것이 내가 알 바 아니라고 생각하며 살겠지만 마음을 헤아리시는 주님께서 어찌 너의 마음을 모르시겠느냐. 너의 목숨을 지키시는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지 않겠느냐. 그분은 각 사람의 행실대로 갚으실 것이다. 아멘. 네, 잠언 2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이 새벽 악한 사람과 지혜, 악한 사람과 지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잠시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진 것 같습니다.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여러분들 발걸음이 좀 추워진 날씨로 인해서 힘이 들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에 모든 피곤함과 또 잠을 깨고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오늘 하나님의 주시는 귀한 말씀의 은혜와 또 잠언을 통해서 주시는 삶의 지혜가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한 사모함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이 시간 가운데 가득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차를 타고 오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를 타고 오면서 이 새벽 기도로 나오는 우리 은혜샘물교회 성도님들, 또 우리 바로 옆에 또 향상교회가 있어 그쪽으로 가는 성도님들의 그 발걸음을 보면서 참 귀하다, 또 참 아름답다, 참 선하다, 또 하나님이 보시기 얼마나 어여쁘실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를 좀 나눕니다. 그래서 그 마음과 그 여러분의 모습과 그 애씀과 그 모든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갈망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으신 충만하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이 새벽에 잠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은 지혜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그런 말을 듣기를 좋아할 것입니다. 당신은 참 지혜로운 사람이군요 라는 말을 듣기를 좋아하지, 당신은 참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라는 말을 듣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좋은 것, 지혜로운 것과 미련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당신은 지혜롭다라는 말을 좋게 여기고 당신은 미련하다, 참 어리석군요라는 말을 불편하게 여긴다는 것은, 다르게 생각해 보면 이 지혜가 좋은 것이고 이 미련한 것은 안 좋은 것이라는 이 좋고 나쁨에 대한 이 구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선하고 악한 것, 선하고 악한 것, 좋고 나쁜 것에 대한 판단의 능력이 우리가 가지는 기본적인 어떤 우리의 마음의 어떤 능력 혹은 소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요, 사실은 우리는 이 좋고 나쁨을 분별하고 그 다음에 선한 것과 악한 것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사실은 우리는 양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누구나 선한 것과 악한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이 선한 양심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말하는 어떻게 보면 지혜라고 하는 것의 어떻게 한 부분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저와 여러분도 그런 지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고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을 하다 보면 이 잠언의 말씀이 계속해서 어떠한 패턴을 가지고 비슷한 이야기들을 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은 이런 지혜가 이미 내 삶 가운데 있는데, 이런 지혜로운 삶을 내가 이미 살아가고 있는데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이 선한 양심이라는 것이 있고 그 지혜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좋고 나쁨을 분별하고 우리가 하는 행동이, 우리가 하는 삶의 모습이 잘 되고 있고 나의 모습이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우리 안에 기준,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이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오늘 말씀에서도 그런 것이죠.
이 어리석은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읽어보면 사실은 우리가 이 말씀의 기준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오늘 본문에서 참 우리의 마음에 탁 받치는, 어떻게 보면 이 숨이 탁 막히는 그런 말씀의 구절이 한 구절이 있습니다. 저도 묵상을 하다가 24장의 말씀은 수도 없이 봤던 말씀이지만 이 본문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제일 마음에 받치는 구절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그런 마음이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구절입니다. 이 10절 말씀. 우리 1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재난을 당할 때에 낙심하는 것은 너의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재난을 당할 때 낙심하는 것은 너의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제가 이 말씀 앞에서 사실은 진짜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자부합니다. 우리는 내가 이미 충분히 신앙생활을 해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다라고 사실은 착각하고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잘 살고 있다는 착각 속에서 그냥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만하면 됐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살아왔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이 10절 말씀 앞에서 딱 들게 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이 재난을 당할 때 낙심하는 것은, 여러분, 재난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다가오는 수많은 삶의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들 아니겠습니까? 그 가운데 낙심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자부하고 자신했던 우리 안의 지혜, 이만하면 됐지, 충분해라고 했던 우리의 삶에 대해서 더 이상 그 모든 상황을 온전하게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상실이 되어버린 상태를 낙심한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절망에 빠진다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 안에 주어졌던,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며 착각하고 살아갔던 그 지혜라는 것이 더 이상 우리의 삶에 발동이 되지 않을 때, 영향을 주지 않는 상황을 낙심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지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 앞에서 우리는 보는 것이죠. 왜 마음이 힘들어집니까? 참 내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이 말씀 앞에 무너지는 겁니다. 너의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재난 앞에 너희가 낙심하는 것, 좌절하는 것, 더 이상 분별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면서 모든 삶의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고통 가운데 거하고 있는 그 모습이 너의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까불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에게요, 저에게. 참 까불고 있다. 뭘 잘한다고, 뭘 할 수 있다고, 뭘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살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상황 앞에서, 재난 앞에서, 고난 앞에서 낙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교만함과 어떻게 보면 어리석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먹게 하시고 또 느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을 살아내게 하는 이 지혜라고 하는 이 능력이 사실 우리 스스로에게는 나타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의 인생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이고, 그와 동시에 그 지혜는 우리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져야만 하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살아낼 만한 지혜의 능력이 사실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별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갔지만 사실은 이 재난 앞에서, 고난 앞에서 우리는 그 모든 능력을 아무것도 사용할 수 없는, 정말로 나약하기 그지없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그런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이 말씀 앞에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내 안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지혜를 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여러분, 지혜의 반대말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지혜의 반대말은 어리석음이나 미련이라고 생각하시죠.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은 의도적으로 이 지혜와 대조되는 이 단어를, 의미를 그 어리석음이나 미련함에 두지 않고 무엇에 둡니까? 1절 말씀 보니까 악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지혜의 반대말을 악함에 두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은요, 이 지혜와 악함을 의도적으로 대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왜 그러면 그렇게 악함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지혜를 대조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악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의 특징이겠습니까? 죄의 특징입니다. 악하다고 하는 것은요, 죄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죄의 특징이 악함이고, 그렇다면 이 죄의 결과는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죄의 결과는 사망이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지혜와 대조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 지혜는 죽음의 반대인 뭐가 있다는 겁니까? 생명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구조에서 이 지혜는 생명, 악한 것, 죄는 죽음.
이러한 구조를 살펴보면서 오늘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나가면 좋겠는데요. 그러한 구조를 잘 생각을 해본다면 이 지혜와 악함을 의도적으로 대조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이 지혜가 없다라고, 우리의 인생에 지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에 생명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이 악하다고 하는 것은 그 자리에는 뭐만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죽음만이 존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소유하느냐 마느냐는 단순히 어떤 하나의 지식과 어떤 능력을 가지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소유하며 살아가는 것과 그 지혜를 소유하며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은 이 삶과 죽음, 이 생명과 죽음, 사는 것과 죽는 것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 지혜와 죽음을 대조하고 지혜와 악함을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사는 것과 죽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좋은 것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삶이 유익한 것입니까? 사는 것이 유익한 것이죠. 생명과 죽음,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것이 더 유익해요? 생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삶에 유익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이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하면 어쩌면 우리는 생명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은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요, 우리의 삶을 더욱 중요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더 바르고 의미 있는 삶으로 세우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소유해야 하는 것, 우리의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것으로 이 시간 우리가 인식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성경이 말하는, 특별히 잠언이 말하는 지혜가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지혜를 소유해야 하는가? 그에 대한 해답이요, 잠언 1장 7절 말씀에 있다고 봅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이십니다. 잠언 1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여러분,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두려운 마음으로 이 존경을 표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대상이 누구십니까? 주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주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하나님을 인생의 최고의 가치, 최고의 존엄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유해야 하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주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그것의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을 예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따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삶의 유일한 주인으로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르고 하나님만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축복이 주어지는 것임을 잠언 1장 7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소유해야 하는 그 지혜, 우리를 살게 하는 그 지혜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어려움과 염려와 고난과 오늘 말씀의 표현처럼 재난이 닥쳐올 때에 그 모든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은 세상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상황들을 이겨내고 견뎌내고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의 능력은 무엇으로부터 출발한다고요? 내 삶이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에게 그 지혜의 은혜가, 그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시작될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는 정말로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과 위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꼬여있고 묶여있는 정말 풀 수 없는 그런 정말 인생의 꼬임과 이 매듭이 지어져 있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주님으로부터 우리의 삶의 문제를 출발한다면 그 모든 꼬여있는 문제들도 그 매듭도 너무나도 쉽게 풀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지혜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자리 가운데, 그 인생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해답이요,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해답은요, 하나님 안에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소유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그 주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삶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이루어가시는 역사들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수많은 삶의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이 본문의 말씀처럼 갑작스러운 재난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무기력한 상황에 놓여 계시는 분들이 혹 계시다면 그 문제를 두고 기도하지 마시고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바라보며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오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세워드리는 귀한 이 새벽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십니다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먼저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어려움과 문제와 삶의 역경과 고난들에 대한 모든 해결책을 하나님께서 쥐어 주실 것입니다. 그 문제는 하나님 손에 맡기고 오늘 이 새벽 온전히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르며 주님을 나의 삶의 전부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새벽 기도의 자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인생의 해답이신 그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시고 우리의 인생의 해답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모든 삶의 매듭을 풀어나가시는 하나님의 지혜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에게 지혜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하나님의 지혜, 하늘의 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인생의 문제 앞에서 내가 무언가를 스스로 해결하여 들지 않고 지혜의 근원이시고 삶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주장하시도록 지혜의 하나님께 나를 내어드리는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삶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오늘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우리 교회가 가지는 축복이죠. 근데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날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삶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그 모든 아이들의 인생이 말씀으로 세워져 가는 인생들이 되도록 그 다음 세대 가운데 말씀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우리가 오늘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고백처럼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임을 그들이 알게 하시고 늘 삶의 최우선 순위가 학업보다는 자신의 진로보다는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특별히 수능 이후에 우리 모든 우리 고3 수험생들 이제는 그 입학 전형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순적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또 우리 마지막 우리 수험생들 입시의 과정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그들의 모든 인생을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 다음 세대를 기억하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 또 우리 모든 여러분들의 귀한 또 동역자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요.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